봐. 저건가 봐. 야, 신기하지? 우리 예수님은 참 신통방통해. 어떻게 이렇게 미리 다 알지? 미리 다 얘기해 놓았을까? 아마 둘이 가면서도 여러 가지 많은 얘기했을 거예요. 여기 사실은 기록이 되지 않았지 실제적으로 보면 이 두 사람이 가면서도 굉장히 의문점도 많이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야, 진짜 가다가 사람들이 못 갖고 가게 하면 어떡하지? 예수님이 미리 이야기했나? 그럴 시간 없는데? 우리, 우리하고 예수님 같이 있었잖아. 아, 그런 것 같지 않는데. 아니, 몰라. 그냥 예수님이 갔다 오라니 가는 거지 뭐. 어, 그래도 그렇지. 남의 집인데 남의 집에 가서 그 나귀 새끼 풀고 끌고 오다가 야, 당신들 뭐해요? 왜 도둑질해요? 아, 그럼 뭐라고 할까? 아까 예수님 말씀하셨잖아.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고 그 말만 하자 우리. 다른 말 하지 말고 그, 그 말만 하자. 그렇게 하면서 이제 건널 마을 이제 갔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 딱 가보니까 진짜 그 집 앞에 나귀 새끼 한 마리가 이렇게 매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제자리, 야, 저놈인가 봐. 그래 가자. 빨리 빨리 사람들 오기 전에 우리 빨리 풀어오자. 그래 둘이 가서 풀고서는 풀어서 끌고 오려고 딱 하는 순간에 들켜버렸네 그냥. 예, 들키지 않았으면 좋은데 들켰어요. 그 옆에서 어디 가는 사람이 있고 옆에 사람들이 있는 그 모른 척하고 있다가 나귀 새끼 풀고 끌고 가려고 그러니까 전혀 난 모르는 사람이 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인데 어, 갑자기 나귀 새끼를 끌고 가려고 그러니까 뭐라 그러는 거예요? 여보시오. 아니 나귀 새끼를 뭐 하려고 풀고 가시오? 여기 보니 그러죠. 예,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서 서 있는 사람 중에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서 무엇하려고 하여? 그런 거 보면 이 나귀 새끼는 아무도 이게 뭐 쓸 용도가 없는 것 같아요. 만고의 나귀 새끼가 뭐 하겠어요? 그 나귀 새끼를 풀어다가 짐을 싣기나 하겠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주인이 끌고 어디 가겠어요? 그러니까 나귀 새끼는 아무래도 쓸 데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대부분에 보면 다른 사람들이 와서 물어보길, 여보시오, 왜 남의 거를 끌고 가시오? 왜 남의 거를 끌고 가려고 그래요? 당신들 미쳤어? 이거 이 집 건데 왜 갖고 가시오? 이렇게 막 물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야단쳐야 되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그래요. 그 새끼를 풀어서 무엇에 쓰려고 합니까? 이렇게 묻거든. 그러니까 이제 묻는 것 자체가 보면, 아, 이 나귀 새끼는 그 누가 끌고 가도 뭐 큰 그렇게 뭐 도움이 되지 않는구나 이 생각을 했죠. 그때 육 절에서 예수님 생각이 딱 나서 제자들이 얘기합니다. 예, 주, 주님이 쓰신다고 합니다.
그래요? 주님이 주가 쓰신대요? 예. 어, 그럼 갖고 가시오. 이렇게 돼서 이제 제자들이 나귀 새끼를 끌고 완 거예요. 나귀 새끼 해봤자 큰 놈도 아니에요. 예, 큰 놈도 아니고 쓰면 한 일 미터 정도, 일 미터 정도 돼요. 이놈의 크는. 그렇다고 사람도 짐도 쉴 수 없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예, 이런 걸 보면서 야, 예수님께서는 보시면 보시는 대로 안 봐도 그 모든 것을 판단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예지 능력이 아닌 전지, 전능하신 전지전능 그랬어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전지라는 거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을 전지하신 하나님이고, 그 다음에 뒤에 능력이 붙어요. 그러니까 능력이 붙는 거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는 전지하신 하나님, 합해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셨어요. 고넬료를 만났을 때도 보면 그랬죠. 어, 내가 너를 에, 무화과 나무 있을 때 내가 너를 미리 알았다. 내가 너를 에, 봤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런 거 보면 예수님께서는 시 공간을 초월해서 다 알고 계셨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판단, 결정하시는 그런 분이다. 근데 우리 인간은 어때요? 전지하지도 못하고 전능하지도 못해요. 모든 것을 알 수도 없고 모든 것을 할 수도 없어요. 인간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초인적인 힘과 능력을 갖고 계셨습니다. 사람, 일반 사람이 아닌 거예요. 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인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제자들도 가서 나귀 새끼를 풀고 끌고 오게 된 것입니다. 예, 이런 거를 보면서 야, 그 자연계를 주름 잡는 분, 모든 자연도 움직이시고 예, 운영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모든 것을 다 예견하시고 판단하시고 함께 하신 분이다. 이렇게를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모든 걸 알고 계신 분입니다. 우리의 부족한 것도 알고 계시고 연약한 것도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주님 앞에서는 우리가 뭐 잘난 척할 필요도 없고 뽐낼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뭐 교만할 필요도 없어요. 주님께서 너무 능력이 많으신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그 앞에서 그냥 믿기만 하면 되고 순종하기만 하면 되고 우리는 앞으로 나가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꼭 있지요. 꼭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다 하면서도 가끔씩 우리는 이탈된 생각을 가질 때가 있어요. 생각이 이탈될 수가 있고 잘못된 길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스왈드 스미스 목사님이라는 분이 죄가 틈타는 신호, 죄가 틈타는 신호 여덟 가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리고 참고들을 많이 했어요. 죄가 틈을 타는 신호, 죄가 틈을 타는 순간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순간순간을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요. 근데 이분은 기도를 많이 하시니까 이제 사탄이 어떻게 유혹하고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오느냐. 그럼 또 우리가 사탄이 우리에게 접근해서 우리를 유혹할 때는 어떤 신호를 우리에게 보내느냐. 이제 이거 이제 여덟 가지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예. 예, 지금 하는 일에 있어서 이거 사탄의 역사는 죄와 연결이 되잖아요. 죄가 틈타는, 죄가 틈타는 신호. 첫째가 바로 질투입니다. 사실은 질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시기 없는 사람은 어디 있어요? 저도 시기가 있고요. 질투도 있는데요. 순간순간마다 질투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잘하면 질투할 수가 있고, 다른 사람이 잘 나가면요, 아, 시기도 나요. 시기도 나잖아요. 질투도 나요. 아, 그, 그 질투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을 때가 바로 죄가 틈타는 시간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내려놓고 빨리 전환을 시키면 괜찮은데 계속해서 질투와 시기가 내 마음을 지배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미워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 상대방에 대해서 이제 짜증을 내고 무시하게 되고 이런 마음을 갖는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질투하는 감정이 들어오는 거예요. 쏙 들어오는 거예요. 갑자기 미워하고 시기하는 마음이 들어 생긴다. 그럼 그거는 이제 어, 마귀가 신호를 주는 거예요. 죄가 틈을 타고 비집고 들어오려고 지금 발버둥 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빨리 방향 전환을 하래요. 생각을 빨리 바꾸라는 거예요. 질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거든 말이에요. 시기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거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두 번째는요, 조급한 마음이 생기냐.
초조한 마음이 생기냐, 조급한 마음이 생기냐, 아니면 초조한 마음이 생기냐. 우리가 어떠한 일을 만날 때도 갑자기 우리가 초조한 마음도 막 생길 때가 있어요. 그리고 조급한 막 일을 처리하는데 막 이 감정에 붙잡혀서 막 이거 막 초조하고 조급한 마음이, 급한 생각이 막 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때는 아, 이게 지금 뭔가 들어오려고 하는 그런 신호구나. 그때는 뭐 뭔가 들어오려고 하는 신호구나. 그때는 빨리 안정을 시키라는 거예요. 조급한 마음이 들어오잖아요. 초조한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마음이 불안한 상태에서 어디에 쫓기듯한 그런 마음 상태, 그런 상태에서 어떤 일을 하면 백 퍼센트 실수한다 얘기예요. 초조한 마음, 불안한 마음, 조급한 마음으로 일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예, 안 된다는 거예요. 음식을 하는 분들도 초조하고 불안하고 조급한 마음으로 하잖아요. 그럼 실수하게 돼 있어요. 안정이 된 상태에서 충분히 자기가 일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되는데, 근데 자기가 막 갑자기 급하고 막, 막 하잖아요. 그럼 막, 어, 비다 보면은 막 손도 자르기도 하고, 막 다른 거 넣어야 되는데 소금 넣어야 되는데 설탕 넣는다든가, 뭐 간장을 부어야 되는데 맹물을 넣는다든가, 뭐 막 초조하면 되는 일이 없어. 되는 일. 마음이 급하고 초조하고 하면요, 조급하게 된 상태에서 하면 되는 일이 없어. 쟤는. 예. 마음이 붕 떠 있는데 뭐 무슨 일을 하겠어요? 예? 무슨 일을 하겠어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교만입니다. 교만이라는 거는 상대방을 무시하는 마음이고요. 아, 내가 나 없으면 안 돼. 이런 마음이에요. 어, 상대를 무시하는 마음 있죠. 상대를 내가 다 알고 있는데 뭐, 내가 다 할 수 있는데 뭐, 아, 쟤들보다 내가 더 잘해. 이런 마음. 나는 당연히 대접을 받아야 되고, 나는 존중을 받아야 되고, 나는 당연하게 우에 있어야 되고, 이게 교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직접 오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기까지 하셨는데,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기까지 하는데 우리가 무슨 대접받을 만한 그런 존재가 됩니까? 사람이 사람을 무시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이런 거만하고 교만한 마음이 딱 생기는 순간에 아, 요요요요 사탄이가 내 나를 비집고 들어오는 시간이다 이게요. 예, 그때는 빨리 내 마음에 딱 차단시키고 오히려 빨리 이게 방향 전환할 수 있도록 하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네 번째는 중요합니다. 도적질입니다. 도둑질이 아니라, 자, 도둑, 도둑질을 하고 도적질을 하면서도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고 있느냐.
하나님 것을 도적질하면서도 뻔뻔하게 사냐? 지금 내가 지금 어디에 지배를 받고 있다. 지금 어디 신호에 악한 마귀 사탄의 생각에 내가 지배받고 있는 것이다. 이게 바로 신호라는 거예요. 한순간에, 깜빡한 순간에 내가 여기 지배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것도 도적질하고 사람 것을 도적질하면서도 가책을 느끼지 않게 되고 이렇게 이런 신호가 되는 거예요. 이 마음의 유두리가 없어진다는 얘기겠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예, 다섯 번째는 원통, 원통. 이걸 갖다가 이제 한이라고 그래요. 한이라고 그래요. 원통함을, 한을, 예, 다른 말로 말하면 이제 미, 미움이에요. 미움. 마음이 아니라 이게 미움입니다. 미워하는 감정이에요. 증오하는 감정이에요. 이렇게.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감정을 내 마음속에 갖고 있다. 미워하는 감정을 갖고 있다. 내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미워하고 어떻게 원통한 마음을 내가 갖고 있다고 생각한다면은 이건 사탄이가 지금 내 안에 들어오는 신호라는 겁니다. 살다 보면 괜히 기분도 나쁘고 하면 미운 감정 생기잖아요. 왜? 아무리 뭐 가까운 사람도 하다 보면 이 미운 감정이 생기죠. 꼴도 보기 싫고 말이에요. 보기도 싫고 말이죠. 막 이런, 이런 감정도 왜 생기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이때가 바로 악한 영이 들어오는 신호라는 거예요. 죄를 갖고 들어와요. 이 악한 영은요, 유혹하면서 동시에 갖고 오는 것이 있어요. 죄라는 것을 갖고 들어와요. 불법을 갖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요 사탄이라는 역사는 꼭 사람을 잘못된 길로 인도해서 미워하게 만들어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미워하는 감정을 갖는다는 얘기지요. 원통함을 풀지 않는다는 거예요. 속에서. 미운 감정을 계속 갖고 있으면 그게 한이 돼버려요. 기도 응답도 안 돼요. 내 마음에 평안도 생기지도 않아요. 기쁨이 생기지도 않아요. 내 마음속에 답답한 이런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빨리 풀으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는. 예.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여섯 번째는요, 공개적인, 공개적인 고백입니다. 예. 사람들 앞에서 내가 예수님 믿는다는 것을 과감하게 고백을 못한다는 거예요. 자신감이 없다는 얘기예요. 나 예수 믿는 사람인데요. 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에요. 이거를 못한다는 거예요. 예. 그럼 이미 죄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증거랍니다.
그렇잖아요. 사람들과 만나 얘기할 때도 뭐 어떨 때 보면 교회에서 좋은 얘기도 많이 나오지만 사실 어, 이 뭐 텔레비나 라디오나 이런 거 매스 미디어도 유튜브 같은 데도 보면 교회를 막 욕하고 막 이렇게 하는 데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그래, 아유, 교회 다니는 사람 꼴도 보기 싫어요. 뭐 막 이렇게 하면은 그러죠. 나 교회 안 나가는 척, 안 가는 척 하고 숨어 있단 말이죠. 이게 지금 지배 받는 거. 아, 난 교회 다니는데 그럴 수 있지 뭐 그래. 당당하라는 거예요. 당당해. 믿는 사람 당당. 사람이란 똑똑한 사람도 있고 미련한 사람도 있고 착한 사람도 있고 안 착한 사람도 있는 거지. 어떻게 다 교회 갔다고 다 그러냐? 한 배에서 나온 자식들도 열 명이면 다 생각이 다르고 다 성격이 다르고 다 다른데, 그럼 사람들 중에 보면 별 사람이 다 있지 않겠어요? 교회 다닌다고 다 똑똑하고 다, 다 하면 뭐 아이고 그러면 대한민국 천국이겠네. 그렇게 되면 다 그러면 다 그렇게 뭐 착하고는 다 천국 될 거 아니에요? 사탄이가 또 잘하는 사람 가만 내버려 둡니까? 어떻게라도 넘어뜨리려고 하는 건 말이에요. 어떻게라도. 어떻게라도 넘어뜨리려고 그래요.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지 못한 것도 죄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별 것이 없는데 나중에 여기에 지배받게 되면 죄가 그를 타고 그를 지배하게 되고 죄가 틈을 타고 들어와서 그 사람을 의심하게 되고 호기심을 유발시켜서 자신감을 상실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탄의 역사라는 거지요. 예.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예. 자, 일곱 번째, 아, 중요합니다. 영의 구원입니다. 사람은 어차피 세상을 떠나고 그 영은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데요. 생명을 구원하는 것을 생명 구원이잖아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고 전도하는 일을 부담으로 느끼게 된다면은 이건 지금 죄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죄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구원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천국 들어가기로 작정이 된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 이야기도 해야 된다는 거지요. 만약에 교회가 이상한 집단이라면, 교회가 잘못된 집단이라면 숨기겠죠. 사이비단 집단들은 대부분의 숨어서 믿잖아요. 숨기고 거짓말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우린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살아계신 예수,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때문에 그 어떤 상황에 있어도 우리는 당당하라는 거예요. 당당하고. 예, 구원받은 우리는 당당하고 전도하는 일에, 봉사하는 일에, 헌신하는 일에 있어서 당당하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걸 짐으로 여기지 마라. 교회 가는 일을 짐으로 여기지 마라. 전도하는 일을 짐으로 여기지 마라. 봉사하는 일을 짐으로 여기지 마라. 당연한 것이다. 당연한 일이다. 그러지 않을 경우에 짐으로 여긴다면 지금 죄의 지배를 받고 있고 죄의 신호가 드러나는 것이다. 또 여덟 번째는요. 마지막이에요. 여덟 번째는요. 이게 이제 우리가 하나님 믿는 그 삶에 있어서 열정, 열정, 사랑이라고 할까요? 사랑. 또 어떻게 보면 사랑하면 어떤 또 사모하는 마음이라고 할까요? 사모하는 마음이요. 처음에 교회 나왔을 때 그 참 그 좋은 감정 있잖아요. 좋은 감정, 기쁨. 그 감정이 점차 식어지고 불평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겼을 때는 그 죄가 들어오는 신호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덟 가지 중에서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나도 있는데 어, 없다면 또 잘못이죠. 자, 첫째, 우리가 일을 함에 있어서 조, 초조한다든가 조급한 마음을 갖고 일을 처리하면 실수한다. 안정을 가져라. 기도하라. 두 번째입니다. 모든 것을 알고 있다. 내가 최고다. 내가 뭐 해야만 된다. 상대방을 거부하고 미련하고 무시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다. 그럼 요게 그렇고, 또 하나님 것에 대한 도적질하는 거, 미운 감정을 품지 않, 품고 버리지 않는 거, 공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지 못하는 거, 그 다음에 생명 구원하는 일에 있어서 부담을 갖는 거, 그 다음에 또 사랑하고 사모하고 기뻐하는 감정을 갖지 못한다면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돌아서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귀가 먹은 분도 아니고 눈이 먼 분도 아니에요. 다 알고 계셔요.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쪽 동네에 있어도 저쪽에서 나귀 새끼 풀고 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모든 걸 알고 계세요. 우리의 약한 부분도 알고 계시고 연약하고 부족한 부분도 알고 계세요. 예레미야 십이 장 삼 절에 보면은 예레미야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아주 잘 표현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 십이 장 삼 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여기 잘 보세요. 자, 힘든 거 어려운 거 다 알고 계셔요. 네, 전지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극복하게 해주세요. 도와주신다는 뜻입니다. 십이 장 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자, 하나님께서는 보세요. 우리가 봤을 때는 하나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과 뭐 대동소이하고 비슷비슷한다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나의 그 믿음이 있다고 하는 걸 알고 계신대요. 믿음이 있고 없고에 대해서도 구분하신다는 거죠. 감찰하신다고 그랬어요. 예, 감찰하고 내 마음이 주를 향하는 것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대한 거지 사람께 대한 게 아니라 이 말이죠. 이렇게 중요한 것을 강조하셨어요. 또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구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사 절에 보니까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장 사 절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사 절. 자, 자 보십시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 이것도 알고 계셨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알고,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뭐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증오하는 이런 마음도, 우리가 은연중에 갖는 이런 마음도 주님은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기 보니 그렇잖아요. 예수께서 그 생각, 생각이 뭐예요? 마음에서 품고 있는 것들을 생각이라고 그래요. 내 감정에 나쁜 감정을 갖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생각은 뭐예요? 마음에 품은 것은 그 생각이 되고, 그 생각은 언어가 되고 행동이 되고, 그 언어와 행동은 결과로 나타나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마음에 기쁘고 즐거우면은 찬양과 기쁨과 즐거움과 이런 것들이 나타나잖아요. 여기에 밉고 슬프고 괴로우면은 결국 말하는 거나 행동에서도 똑같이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고 있느냐. 주님은 알고 계시, 우리는 모른다고 할지 몰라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요, 마가복음 오 장 삼십 절에 보니까 마가복음 우리 보실까요? 우리 오 장 삼십 절입니다. 오 장 삼십 절. 내가 뭐를 요구하고 소원하는지도 알고 계십니다. 예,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 절이에요. 자, 여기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간구하는 대로, 사모하는 대로 주님께서는 그걸 모든 거를 정리하고 계신 거예요. 삼십 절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똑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앉았어도요, 사모하는 사람의 마음에 주님의 그 뭐게 끌리겠죠. 이렇게 사모하면 끌리겠죠. 사람은 영적 존재입니다. 사람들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사모하는 만큼 자기가 누리고 받게 되는 겁니다. 참 신기하잖아요. 사모하는 만큼 그 마음이 끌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걸 인간적으로 말하면 그게 텔레파시라 그래. 텔레파시. 예, 텔레파시라 그래. 예, 충주에 살고 있는 엄마, 저기 대전에 살고 있는 아들, 아들 좀 보고 싶다. 아, 보고 싶다. 아, 보고 싶은데, 보고 싶은데. 그럼 그쪽에서도 아, 참 어렵고 힘드니까 엄마가 생각이 나네. 아예 아빠는 생각 안 해도 돼. <laughs> 엄마가 생각이 나고 엄마가 보고 싶네. 아, 보고 싶네. 그러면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서로가 이 텔레파시가 통해. 이게, 이게 통, 영적인 것이 통해서 결국 서로가 전화도 하게 되고 이렇게 문자도 하게 되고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면 끌리게 된다니까요. 이게 예, 서로 좋아하는 감정 갖고 있으면 끌리게 된다니까요. 오죽 했으면 천국에 간, 예, 천국에 간 사람을 만나기 그렇게 그리우니까 꿈에라도 나타난다잖아요. 보고 싶은 마음, 감정을 가지면 꿈에서라도 나타난다잖아요. 어떻게 환상이 되든 뭐가 되든지 이 마음에서 그렇게 가는 거예요. 사람은 영적 존재입니다. 예, 영적 존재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님을 사모하는 만큼 주님의 능력이 나한테로 끌려오는 거다. 예, 끌려오는 거라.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끌려오는 거다. 그 여기 보면 이제 능력이 나간다고 그랬잖아요. 어, 누가 나에게 손을 댔느냐 그랬잖아요. 아니, 그 많은 사람 가운데 누가 된지 어떻게 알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러잖아요. 아, 그 누가 됐다, 누가 됐다. 내 몸에 손 댔다, 누가. 제자들은 팔짝 뛰잖아요. 아니, 이 많은 사람 중에 누가 손 댄지 어떻게 합니까? 아니다, 아니다. 사모하는 사람이 있다. 사모하는 사람이 있다. 그랬더니 혈루병 앓던 여인, 앓던 여인이 숨길 수 없으니까 앞이나 죄송합니다. 제가 손댔어요. 다른 사람도 다 손댔어요. 근데 예수님은 사모하는 사람이 손댄 거하고 틀리다 이 말이에요. 그 사모하는 게 뭐냐? 기도라는 거예요. 그게 사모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주님을 사모하니까 주님의 능력이 나가게 된 거란 말이죠. 사모하니까 그 능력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보세요. 누가복음 구 장 사십칠 절에 자 보세요. 잡담하고 잡담하고 막 시끄럽게 분쟁하고 이런 게 막 있으니까 그것도 알았어요. 주님께서는 전지하신 분이라 그랬어요. 믿음이 없는 분들이 그냥 내버려둬요. 그냥. 근데 당신의 자녀들이 하는 일거수일투족까지도 주님은 다 예, 살피고 계셨더라. 누가복음 구 장 사십칠 절 자 보세요. 뭐라고 떠드는 것까지도 다 알고 계시나 보세요. 자, 사십칠 절입니다. 같이 자, 시작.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리다. 어우, 세상에 별걸 다 알고 계신다. 그죠? 당신의 자녀들이 얘기하는 거 다 알고